새해가 시작이 되었는데 새해 우리 교회 표어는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입니다. 2024년 새해를 평탄 2024년, 평탄 2024년 이렇게 부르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우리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탄 2024년
평탄 2024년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아멘. 새해에 우리 주님의 치유의 은혜가 임해서 평탄케 되는 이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종교거든요. 마음에만 담아두면 안 되고 내가 입을 열어서 고백해야 돼요. 선포해야 돼요. 여리고는 함성과 함께 무너졌습니다. 기드온의 300명 용사가 미디안 대군을 물리칠 때도 소리를 질렀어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요 하고 소리를 지를 때에 미디안 대군이 대패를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한 해 원수도 이기고 장애물을 뛰어넘으려면 믿음으로 외쳐야 돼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평탄 2024년
평탄 2024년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
아멘. 평탄이 뭐냐? 이 평탄이라고 하는 말은 평평할 평, 평탄할 탄, 그래서 평탄입니다. 국어사전을 보니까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바닥이 평평함, 일이 순조롭게 되어 나감, 이것이 평탄입니다. 여러분 새해에 여러분의 앞길이 평평해지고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는 가시밭길이 평탄한 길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순적하게 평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직장의 일들과 사업의 일들이 장애물이 무너지고 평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런 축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이 평탄의 축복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에 이 평탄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이 오시려고 하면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 주님은 아무거나 오시지 않아요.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오늘 3절을 보시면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그랬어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광야가 뭐냐? 우리 인생이에요. 우리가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거친 돌이 있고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이게 광야인데 이 광야의 길을 평탄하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광야 같지만 사막처럼 메마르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가 공급되면 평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돼요. 여러분, 새해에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되어지면 평탄케 되면 주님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여러분 몇 가지 기억을 하십시오. 첫째는 마음의 골짜기가 돋우어져야 돼요. 내 마음에 깊은 상처가 있어요. 골짜기가 있어요. 열등의식이 있습니다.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어떻게 치유될 수 있느냐? 그것은 마음의 골짜기가 돋우어져야 돼요. 무엇으로 내 마음을 돋우고 평탄하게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면 평탄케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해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서 마음의 골짜기들이 돋우어지고 평탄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교만한 마음들이 낮아져야 돼요. 산들이 있고 언덕이 있고 높으면 평탄한 길이 될 수가 없어요. 이 산과 언덕이 뭐냐? 높아진 교만의 마음. 성령은 교만한 곳에는 절대로 임하지 않아요. 그러면 교만한 마음이 낮아져야 돼요. 어떻게 내 교만한 마음을 낮출 수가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야 교만한 마음이 치료됩니다. 아멘. 나이 든다고 치료되지 않고요. 많이 배웠다고 치료되지 않고 하나님 만나면 교만한 마음이 낮아져요. 그럴 때에 주님 우리에게 오시고 평탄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비뚤어지고 굽은 마음들이 펴져야 돼요. 본문에 보면 고르지 아니하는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그랬어요. 마음이 비뚤어졌어요. 어떤 사람은 마음이 너무나 비뚤어졌어요. 어긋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만나는 것이 괴로움일 거예요. 결혼하고 보니까 남편의 마음이 너무 비뚤어졌어요. 너무 부정적이에요. 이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여러분, 이걸 누가 고쳐요? 비뚤어진 마음은 이건 수술로도 되지 않아요. 어떻게 고쳐지느냐? 성령께서 감동시킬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돼요. 2024년 새해에 성령께서 여러분을 어루만져 주시고 감동시켜 주셔서 비뚤어진 마음이 펴져서 평탄케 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오시면, 이런 마음으로 준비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이 평탄해지면 주님 오셔서 우리 앞길 시온의 대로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평탄 2024년 복된 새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새해 첫 예물을